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심의 체면 브랜딩 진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찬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요즘 고민이 생겼어요.
<laughs> 네. 네, 어떤 고민이요?
네, 요즘 제가 클럽하우스에 빠졌는데 거기에 바로 moderator라는 역할이 있어요.
어. 아,
근데 네, 그래서 그 moderator가 진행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이 고민인 거죠.
모더레이터. 아, 어.
그래서 또 진행하면은 이병찬 아나운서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laughs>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이렇게 섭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행으로 섭외를 했다 그러니까 굉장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좀 열심히 정보를 전달해 줘야 될 것 같은.
<laughs> 꿀팁만 쏙쏙.
아, 예. 제가 생각을 해왔으니까 한번 기다려주세요.
<laughs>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근데 모더레이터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니까 한번 상세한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더레이터란 지금 현재 클럽하우스가 갤럭시는 약간 힘들고 지금 <laughs> 애플만 선택받은 애플만 지금 가능합니다.
예. 예. 어. <laughs>
그래서 moderator가 별이 달려 있어요.
아.
그러면 이분들이 이렇게 참가자들을 이렇게 굉장히 조율을 잘해야 돼요.
오. 예.
그래서 손을 이렇게 딱 들면 아 그래요?
네.
한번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이끌어주고 이렇게 딱 말했을 때 상대방이 이렇게 말하는 걸 잘 이렇게 받아주시더라고요.
예. 네. 음.
거기서 특별히 약간 여자 아나운서님들이 굉장히 활약하고 계십니다.
음. 아, 그래서
우리 또 남자 아나운서도 <laughs> 질 수 없다.
예. 질 수 없다. 저도 되는데 여자 아나운서들한테는 <laughs> 장난이고요. 예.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런 모더레이터라는 의미의 설명을 해주셨고, 사실 이런 게 진행이에요.
<laughs> 벌써
예.
진행 당해버렸다.
네, 이런 겁니다. 이렇게 빈 공간 없이 딱 치고 치고 바로바로 이렇게 흐름을 끊기지 않도록 쭉 밀고 가는 에너지. 요게 진행이죠.
네. 그 에너지 제가 꿀팁을 알고 싶어서 모셨는데요.
네. 네.
오늘 그러면 어떻게, 저는 항상 어떤 공간에 가면은 막 나를 드러내고 싶고 뭔가 내가 높아지는 대화법은 알겠는데 상대방을 높여주는 대화법은 굉장히 연말을 해도 어렵더라고요.
음. 아, 그죠.
그래서 네.
이 대화 스킬이 사실 사회관계, 뭐 인간관계 형성에서 제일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스킬입니다.
네.
그래서 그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보면 주로 이제 그러니까 대화하는 스킬에 대해서 많이 알려줘요.
오. <laughs>
그 책의 내용이 거의 한 70%가 그거 읽어보시면 사실 진짜 대화 스킬을 많이 이제 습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추천 도서?
네.
아이고, 책 추천 감사합니다.
네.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생각이 나네요.
<laughs>
<laughs> 네.
배경 지식부터 이렇게 출중하신 이병찬 아나운서.
그죠. 네.
요즘 그 법무부 아나운서 하시고 계시다고 어떻게 간단하게 소개 좀 어떻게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아, 저는 법무부에 있는 이제 푸르미 방송국이라는 이제 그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국은 소년원 학생들을 상대로 이제 방송을 하는 곳이고요.
아.
저는 TV 방송과 라디오 방송 그리고 가끔씩 공개 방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공개 방송은 중단이 돼 있지만 네, 조만간 다시 찾아뵐 계획에 있습니다. 아마 구독자분들은 제 방송을 보신 적이 없어서 쟤 누군데 이렇게 이 아름다우신 이 MC분 지금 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을 떠드네 할 수 있는데 활동하고 있는 아나운서 맞습니다.
예.
<laughs> 네.
아니, 저희가 원래 신문사에서 제가 과거에 인턴 기자 했을 때 이 아나운서분을 봤는데 말씀을 하실 때 이 음성이 위에서 이렇게 무슨 교향 합창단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laughs> 아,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상대를 높여줄 수 있는지 꿀팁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질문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바로.
아, 상대를 높여주는 대화 스킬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
<laughs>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 말씀하신 나를 높이는 그 말하는 스킬은 잘 아는데 상대방을 높이는 거는 모르겠다.
어, 네, 바로.
정반대입니다. 본인을 안 높이면 돼요.
아,
네. 본인 높일 생각을 버리시고 상대를 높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게 오히려 본인을 높이는 방법이에요. 네. 거기에 가장 첫 번째로 요구되는 스킬이 경청입니다.
경청.
네. 일단은 우리 대화에서 나는 상대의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다. 이 제스처만으로도 상대는 높아지는 거예요. 내 말을 경청하고 있으니까 존중받는 느낌인 거죠.
대화를 했을 때 뭔가 빈 공간이 있을 때 이렇게 빈틈없이 메꿔주는 그런 이런 약간 물 흐르는 듯한 그런 진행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그분도 말이 끊길 수 있잖아요.
네.
그때 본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이거 진짜 꿀팁이네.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듣다가 듣다가 그분이 할 말 다 하셨으면 이제 평소에 이제 잘 듣고 있다는 리액션을 했을 거잖아요.
네네.
그럼 그분은 신나게 아마 본인 대화를 막 본인 얘기를 하실 겁니다.
네네.
잘 듣다가 멈추면 그때 본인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분이 얘기한 그 주제에 벗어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얘기한 주제와 비슷한 본인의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거 굉장한 센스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뭐, 그러니까 센스가 필요한 게 아니라 한 예로 뭐 그분이 아, 내가 오늘 돈가스 집을 갔는데 그 집 너무 맛있더라.
<laughs> 어, 어,
그래서 막 내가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아, 그 돈가스 집 맛있었구나.
네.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아,
그러면 신나서 내가 뭐 어느 메뉴도 시켰고 뭐 맛이 어떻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럼 얘기를 하죠. 얘기를 하겠죠?
네네.
맛집 얘기니까.
네.
그럼 아 하다가 그 말이 끝나면 그러면 아, 나도 돈가스 먹으러 갔었는데 거기도 맛있더라. 그래서 뭐 누구누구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잘 저도 공감이 갑니다. 저는 먹으러 갔는데 뭐 어떻고 저도 이랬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본인이 그 분이 말씀하신 주제를 벗어나지 않고 또 그 주제로 공감하면서 말씀하는 것, 얘기하는 것. 그게 상대를 높여주는 스킬인 거죠.
아, 그러면 한번 이렇게 듣고 있다가 한번 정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죠?
약간.
이제 대화는 그 상대방을 높여주는 대화에서 좀 더 나아가서 진행을 하겠다. 그럼 그때 이제 그 상대방이 해주신 말씀을 정리를 해주는 거죠.
네.
아, 이런 이러해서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
음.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진행의 아주 중요한 기술이죠. 네.
뭔가 한 가지 그러면은 또 다른 팁이 있을까요?
일단은 뭐 상대방을 높여주는 대화법으로 다시 돌아가자면, 일단은 경청한다.
네. 경청한다.
그리고 그분 얘기가 끝나면 비슷한 주제로 또 공감하며 얘기를 한다. 거기서 또 하나 꿀팁은 칭찬을 하는 겁니다. 예.
칭찬한다.
뭐 사실 토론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분의 말씀에 그 존경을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여기 와서 뭐 우리 저 MC 이거 뭐라 그러죠?
네.
우리 현진 약사님 이 지금 살이 너무 빠졌어요. 진짜 이거 레알.
아니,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너무 예뻐졌다라고 얘기를 했죠.
보톡스 맞았냐고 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보톡스 맞을 정도로 너무 얼굴이 갸름해진 거예요. 저는 그게 이제 좋은 의미였습니다. 네. 근데 그런 거를 그런 좋아 보이는 칭찬할 점이 생기면 주저없이 진심을 담아서 해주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 그 상대방 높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역효과는 진심 없이 와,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
네.
이게 그죠?
나 놀리는 거지.
그러면 역효과가 나는데 그래서 사실 이거를 제대로 못할 거면 사실 예, 근데 사실 칭찬할 게 보이면 사실 누구나 다 이 진심이 우려지면 당연히 그게 표현이 됩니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 <laughs> 안 하는 게 나아요. 아, 이게 근데 진짜 칭찬을 막 되게 잘 찾아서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서 그런 스킬도 약간 되게 부럽더라고요. 저는 약간 뭔가 오글거리는 느낌도 가끔씩 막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누가 칭찬을 하면은, 아, 저거 억지다?
아, 그죠. 예.
약간 어거지다? 약간 이럴 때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게 있어요. 좀 그런 것도 결국에는 스킬이죠. 그런 걸 잘 하는 사람들은 잘 찾아내서 이제 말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화하는 스킬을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이고 뭐 우글거린다.
음, 음, 음.
나 그런 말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진심이 우러나오면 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히 상대를 높여주는 대화가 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막 부리실 필요는 없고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로 꿀팁을 얘기하자면 상대방의 좋은 점을 발견해서 진심 어리게 칭찬해라.
네네. 어, 음. 아.
네, 요 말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한 가지 더 약간 이건 돌발 질문인데요.
아, 돌발 질문.
<laughs> 어, 약간 아나운서만의 이렇게 발성법의 꿀팁이 있다면?
그런 거 좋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울리는 듯한 그런 발성법.
아,
왜냐면 저는 이거 째지는 듯한 발성법인데, 이 아나운서들은 약간 이렇게 약간 음악같이 이렇게.
<laughs> 아, 절대 째지는 그런 발성은 아니에요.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요런 거.
요런 거. 아이고, 진짜, 그럼요, 그럼요.
그 진심이 담긴 거 맞나요?
방금, 아, 감사합니다 했잖아요. 예.
속았어.
속은 게 아니고, 정말로 제가 아나운서기 때문에 그 발성 쪽은 제가 좀 우리 현지인 약사님보다 좀 더 알잖아요.
네. 네네.
절대 찢어지는 발성은 절대 아닙니다.
아,
지금 되게 듣기 좋고, 그런데 뭐 이렇게 아나운서들처럼 울리는 발성을, 네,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울리는 발성. 네.
그런 것들은 사실 연습이 필요하죠.
어떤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복식호흡이라고 그러죠.
피지컬,
네, 그래서 아나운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학원에 이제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가면 처음 하는 게 발성법입니다.
발성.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몸을 이렇게 세워서 이제 배로 호흡하는 복식호흡 아시죠?
세워서.
그리고 아 이런 거를 이제 꾸준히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오. 아, 지금 방금 악기 키신 줄 알았어요.
아, 오, 좋았어요.
이건가? 아, 진심에서 나왔습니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진심이니까 오글거리지 않잖아요.
아, 오글거리지 않았어.
그렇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목적을 갖고 칭찬을 해야겠다 하면 오글거리는 거고, 이렇게 진심으로 칭찬하게 생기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아, 아, 네네네.
요런 거. 그렇죠.
꿀팁.
예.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면 연습이 필요한 거죠.
아, 맞아요.
이런 복식 호흡을 통해서 소리를 배에서 뽑는 연습.
음,
그거는 뭐 집에서 하거나 아니 뭐 길거리에서 뭐 해도 되고, 뭐 사람들이 쳐다볼 수는 있으나 뭐
음, 네네네. 약간 버스킹으로 복식호흡을.
그죠? 그냥 걸어가면서 아 이러고 가도 사실 관심 없거든요, 주변 사람들은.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저도 예, 그런 꿀팁이 있습니다.
아, 네. 정말 꿀팁이군요.
네, 한번 해보실 의향 있으세요?
복식호흡. 지금?
오늘 집에 가시면서 해보시는 걸로. 지하철에서 하셨는데 저도 인정하시면 제가 상품 드릴게요.
누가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누가 따라오는
따라오면 가! 이렇게 하면 <laughs> 복식호흡으로 가! 하면 됩니다.
<laughs>
<laughs> 그럼 갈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이런 게 센스죠.
센스 있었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그렇게 뭐 발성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예 또 이병찬 아나운서가 또 유튜브 채널을 최근에 시작하신다고.
네. 아,
완전 대박, 대박 꿀잼이라고.
아직 제가 시작한 지 한 3달 됐는데 아직 구독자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어.
네, 하지만 저보다 더 많으신 분.
전 구독자. 아닙니다.
보고 확인해봤는데 저보다 8명 더 많으시더라고요.
아, 아, 열심히 해야겠어요.
<laughs> 네, 저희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합시다.
네, 저는 해바스찬이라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이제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해바스찬의 그 이름의 의미는 해피 바이러스를 전하는 병찬 해가지고 해바스찬입니다.
아, 저는 뭐 해봐, 이거 해봐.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친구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한번 해바스찬 해가지고 뭐도 해봤다 뭐 이런 콘텐츠 해보라고 그러는데 한번 저도 기획 중에 있고요.
아, 해피 바이러스.
예, 그래서 제 브이로그나 그리고 사소한 토론이라는 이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어요. 사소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는 진심의 최면 브랜딩.
브랜딩입니다.
예, 커트 다시 갈게요. <laughs> 우리 진심의 최면 브랜딩 구독자분들도 해바스찬 꼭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심의 최면 구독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의 꿀팁은
그래서 오늘의 꿀팁은 뭐 이런 이런 거였습니다 라고 정리를 한번 해주면 좋지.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또 꿀팁을 한번 캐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 이병찬 아나운서만의 진행을 잘하는 법 도대체 뭘까요?
네. 제가 진행을 잘한다고 과연 이렇게 건방지게 표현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제가 방송하는 걸 보면 뭐 진행을 못하진 않는다라는 소리 들으니까 제가 한번 건방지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잘하시죠. 네. 빨리 털어놓으세요. 빨리 털어놓으세요.
네. 일단 진행을 잘하게
진행을 제가 하고 싶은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진행이라는 걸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학교 축제 MC를 뽑는데 정말 조용한 학생이었는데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대표 MC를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쭉 하면서 진행이란 거를 공부하기 시작했고요.
주로 이제 연예인들의 진행법을 봤죠. 뭐 유재석 님이나 신동현 님, 강호동 님, 그리고 뭐 아나운서 분들의 그런 진행하는 법을 항상 모니터링 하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러면 그 진행 방법 중에서 뭔가 이거 하나만은 내가 이거, 와, 이거 대박인데 했던 그런 게 하나 있을까요?
네. 있죠. 사실 진행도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특히 좀 이제 예능을 진행하는 예능 진행이 정말 최고봉입니다.
어,
재밌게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유재석 님이 우리나라 대표 MC 분이시잖아요. 그 이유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 사실 MC 진행을 잘하는 요소 중에 세 가지가 있거든요.
세 가지.
첫 번째는 초점을 흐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논점을 잊지 않고 쭉 밀고 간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적재적소의 질문과 멘트를 적재적소의 타이밍이 좋게 들어간다라는 것.
아,
그리고 세 번째는 텐션이 높다라는 겁니다.
텐션이, 제가 자신 있는 건 텐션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지금 진행 너무 잘해주세요.
저는 3000% 자꾸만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예, 근데 유재석님은 일단 세 가지가 완벽하시죠.
아,
뭐 텐션 있게 뭐 무한 도전해서 방송 끝날 때까지 그 텐션을 유지하시죠.
아, 네.
게임이나 뭐 이런 걸 진행하실 때 뭐 박명수나 노홍철 이런 다른 분들이 초점을 빠지면 막 잡고 와서 아니면 무시하거나 노점을 쭉 끌고 가시죠.
아,
근데 제가 놀라웠던 거는 정말 예능 MC의 최고봉이다 느낀 건 센스입니다. 예, 끊어야 할 때 딱 끊어주고 불필요한 이런 그 대화는 딱 끊어주고 빈 공간에 본인의 멘트를 채워주시는데 그 멘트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센스. 오, 아,
이건 아무나 못하거든요. 예, 그냥 차분하게 뭐 질문하고 대답 듣고 질문하고 대답 듣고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그 빈 공간을 본인의 한마디로 사람들을 웃게 만든다.
음.
이건 타고난 거죠. 예.
그게 저는 보니까 이게 막 딱 들었을 때, 아, 이거 되게 재밌는 생각이 났어요. 근데 막 이게 딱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얘기에 집중하다 보면 아, 이게 날아가 버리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다들 그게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제 말씀드린 타이밍 잡기가 쉽진 않습니다.
네.
그분의 말씀에 경청을 해야 되고 또 이 내가 생각난 거를 잡고 있다가 딱 좋게 타이밍 좋게 들어가는 것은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경험과 어떤 계속 연습을 통해서 육감적으로 이제 그 느낌을 찾는 거죠.
음, 음, 음. 아,
네, 그런 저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laughs> 유잼입니다, 유잼.
아유, 감사합니다. 오그라들지 않았나요, 아까?
아, 자꾸 진행을 당하고 있어서 제가 진행을 오늘 했었어야 되는데,
아, 네, 아니에요. 지금 진행 이제 당하고 있다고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진행을 잘하는 스타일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도움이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laughs> 네.
정리를 해보자면, 아, 제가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아, 예.
<laughs>
정리를 해보시다가 제가 부족한 거 있으면 옆에서 이렇게 몰래 얘기해 드릴게요.
아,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남을 높여주는 대화법에 무엇이 있는가?
<laughs> 네. 네. 네.
그거랑,
자, 제가 여기서 들어가자면 <laughs> 두 가지예요. 남을 높이는 대화법, 그리고 진행을 잘하는 방법. 일단 큰 두 가지의 정보 전달이잖아요.
음, 음,
일단은 남을 높여주는 대화법은 제가 말씀드렸죠. 경청하라.
경청.
그리고 그 논점에 맞는 그 대화를 본인의 경험담을 얘기해라. 그리고 세 번째, 칭찬할 점이 보이면 진심을 담아서 칭찬해라. 요 세 가지. 네, 요 세 가지를 지켜주시면 제가 봤을 때 대화의 한 8할 이상은 상대를 높여주는 대화법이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을 잘하는 방법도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논점에 벗어나지 않고 중심을 잡아서 쭉 이끌고 가라. 그리고 두 번째는 타이밍 좋게 적재적소에 질문을 하고 혹은 멘트를 넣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텐션을 높여서 진행하라. 요게 제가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주옥 같은 3 곱하기 3. 네, 다.
네, 33, 33 법칙. 네, <laughs> 네, 3, 3, 3, 3.
<laughs> 3-3 법칙 한번 기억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오늘 대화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네, 그러면 이병찬 아나운서님의 앞으로의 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꿈은 아무래도 제가 아나운서다 보니까 좀 이제 방송인으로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꿈이죠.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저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분들에게 좀 어떤 제 영상이 혹은 제 방송이 그분들에게 좀 힐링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꿈입니다.
그럼 이뤄질 겁니다.
이루어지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것으로 그러면 이병찬 아나운서님과의 이제 상대를 높여주는 대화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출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아닙니다.
아, <laughs> 진심의 최면 브랜딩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